나는 믿음으로 찬양드립니다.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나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니 아침에 깰 때에 주 형상에 만족하리. 나 주님 닮기 원하네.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믿음으로 주 얼굴 보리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아침에 깰 때 주 형상을 바라보며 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원래 모습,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시켜 주옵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 것을 굳게 다짐하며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한 대로 우리에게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뜻도 아니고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사망을 폐하시고 썩지 아니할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달라스 지역뿐만 아니라 온 열방 세계에 복음이 닿을 수 있는 곳곳까지 하나님 우리를 보내시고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함께 나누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음만 증거되게 하시고, 십자가로 인해서 이미 우리 모든 죄와 사망과 저주를 다 소멸하시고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구원을 허락하시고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만나는 사람들마다 십자가의 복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해 주옵시고, 또 우리를 보내셔서 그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케 하여 주심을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어, 주님 오실 길이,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 아버지 마지막 때라고 했습니다. 어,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 찬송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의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아멘.
아멘. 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복음 선포하는 것을 어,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어, 자기 행위로 말미암아 무엇을 이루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 구절 말씀처럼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구원하신 이유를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예, 소명이 있다는 거예요. 어, 사도 바울을 이방인을 구원하는 그릇으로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또 그 소명이 그냥 소명이 아니라 거룩한 소명이다, 구별된 삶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우리 행위대로 하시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그냥 오늘 부를까 내일 부를까가 아니라 이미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부르셨다 말씀하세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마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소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아무래도 주님께서 분명히 주셨으리라고 믿어요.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 뜻이 언제 성경은 말하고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즉 성육신입니다. 예수님 이천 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심으로 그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을 완전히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심과 동시에 이 사망은 십자가를 통해서 완벽하게 소멸되고 생명과 썩지 않을 것을 드러내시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그 거룩한 소명을 받은 사람들, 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뭐가 됩니까? 예, 선포자, 사도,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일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성경을 읽고 듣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저 여러분도 동일하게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로 또 사도로 교사로 세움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완벽하게 열어주셨어요. 이 생명을 이제 누구에게 주시는 겁니까? 예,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를 통해서 나누어 주시는데 이 일을 하는 사람을 주님은 기다리시는 거죠. 근데 이 일을 위해서 자기의 뜻과 어, 영원전부터 하나님 주신 은혜대로 부르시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저 여러분은 이 부르심 앞에 거룩하게 응답하고 또 반응하여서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하는 그런 은혜를 입기로 원하고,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팔 절에는 뭐라 말씀하냐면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복음 전함은 쉽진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사단이, 원수가 잠깐만 그 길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하나님 주신 그 능력을 따라서 고난도 함께 달게 받는다면 그 좁은 길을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생명의 길, 어, 썩지 않을 것을 온전히 드러내시고 한 명 한 명을 주께서 어, 구원하시고 주님께로 인도하시는 그런 사역이 분명히 열릴 줄을 어, 저는 확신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나를 부르셨사오니 그 부르신 뜻대로 어, 하나님 주신 그 은혜대로 생명을 더 많이 살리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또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않을 것들을 드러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세상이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더 명확히 보게 하시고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는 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다 그랬고, 그 부르심 앞에 어, 응답하고 반응하는 사람을 주님 어, 사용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 하나님 어, 우리 거룩한 소명을 주시고 그 부르심은 우리 행위에 맡겨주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영원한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그 은혜대로 한다고 그랬어요. 은혜의 풍성함을 이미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올 것이고 주님 주신 그 사역에 동참할 것입니다. 음, 찾아가는 교회, 그리고 어, 잃어버린 영혼을 만나고 함께 복음으로 살아낼 것을 권면하고 어, 이 세상 어, 다 끝나기 전까지 주님 오실 그 길을 함께 준비하는 사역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되 우리 힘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주신 그 은혜대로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함께 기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어디를 가야 되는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 주께로 돌아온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해 주십시오. 어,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어, 기뻐하시는 일로 우리를 친히 어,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부터 함께 기도할 때 어, 하나님의 은혜와 어, 사랑으로 말미암아 어, 주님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어, 그로 말미암아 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부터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충만한 허락하시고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아버지 내 말씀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함께 나누고 선포하라고 지금 우리를 세워주신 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지역뿐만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아버지 우리를
온 세계 열방을 향해서 주의 은혜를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내, 내 지혜, 아버지 내 지식, 아버지 내가 가진 것들, 아버지 내 것이라 느끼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에 얼마나 크고 가치가 있는지 주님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달라스 전 지역을 아버지 세계 열방을 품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것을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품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우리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증거하고 나눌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붙들어드리고 아버지 주님 하늘에서 쏟아져 나오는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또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게으르고 아버지 부족한 것을 주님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 위해서 아버지 우리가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만날지, 아버지 하나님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우리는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담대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살리신 그 복음을 아버지 하나님 가감 없이 담대히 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아버지 하나님 삶의 지침과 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으로 아버지 그 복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듣지 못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저앉아 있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복음을 함께 듣게 하시고 나누게 하셔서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찬양이 하나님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 다하여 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뜨거운 마음으로 아버지 그 복음을 아버지 하나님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전하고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찾아가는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그곳 가운데 영혼이 다시금 주께로 돌아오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생명의 복음이 아버지 나의 삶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살리고 달라스를 살리고 아버지 이 삶을 우리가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복음을 위하여서 세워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주님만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거룩한 소명, 부르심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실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